안녕 친구들, 수학쌤 수인쌤이에요. 이번 영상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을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아니 특별한 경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살짝 복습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래, 너희들이 했던 게 나을 것 같아. x, x 마이너스 오는 영, 얘를 풀어라 라는 문제가 있어요. 자, 요거 어떻게 풀었어? 그죠? 이제 한쪽이 영인 걸 확인을 한 상태에서 요렇게 x, 요 사이엔 곱하기가 숨어있죠? x 곱하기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어떤 두 식을 곱해서 영이 나온다면 얘는 무슨 얘기랑 똑같아? 두 식을 곱해서 영이 나온다면, 그죠? 앞에 식이 영이거나 또는 뒤에 식이 영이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 알았죠? 그러면 다, 그래서 답이 뭐야? 우리는 x가 궁금한 거잖아. x값이 궁금한 거잖아. 그래서 답은 x는 영 또는 x는 오다라는 거 함께 했었어요. 여기 마이너스 오 오른쪽으로 넘기는 건 알죠? 자, 이렇게 해서 레벨 일, 이, 삼 단계까지 같이 보았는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또 다른 문제를 내볼게. 만약에 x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십육은 영, 요거를 풀어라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 얘는 이렇게 묶어진 상태가 아니야. 인수분해된 상태가 아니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됐었어요? 얘는 약간 레벨 이 문제인데? 그죠? 인수분해를 해야겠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겠죠? 뭐 깨달아? <laughs> 어쨌든. 자, 이제 이 한쪽은 일단 영이니까요. 요 왼쪽에 있는 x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십육을요, 인수분해 봅시다. 어? 인수분해 하려고 보니까 x제곱, 뭐의 제곱이야? 십육도? 아, 뭔가 사의 제곱이야? 이렇게 앞에 제곱, 뒤에 제곱이 나와? 그러면 뭘 이용하면 될까? 아, 우리 인수분해 공식 첫 번째 이용할 수도 있겠네? 예, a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은 이런 형태면 a 빼기 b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이렇게 앞에서 배운 인수분해 이용되는 거 너무 신기하지? 자, 그래서 이제 이 모양을 많이 연습해 보았다면 바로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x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십육은 영. 얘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사의 전체 제곱은 영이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요거 x 빼기 사의 제곱은 뭘 두 번 곱한 거야? x 빼기 사를 두 번 곱한 거랑 똑같죠. 그러면 어? 어떤 두 식을 더해서, 아니, 두 식을 곱해서 영이 나왔어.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고? 그죠? 앞에 게 영 또는 뒤에 게 영이다 라는 거 지난 시간에 계속 연습을 했죠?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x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어머나, 얘는 어때? x가 사 또는 x는 사. 거기서 거기네? 요렇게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요, 구한 x값들이 다 달랐는데, 요렇게 구한 x값이 똑같을 때 요렇게 특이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두 개 다 쓰면 뭔가 비효율적이잖아. 그래서 x는 사입니다 라고 써주고 끝 하시면 돼요. 하나만 나오면 하나만 쓰면 돼. 자, 요렇게 특수한 경우, 해가 중복되는 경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중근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중근. 자, 내용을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바로 오늘 배울 내용이에요. 지난 시간에서 달라질 게 없고요. 그냥 하나 특수한 케이스를 보는 거야. 중근. 자, 중근은 뭐냐면요. 방금 얘기했듯이 이렇게 얘는 끊어서 보면 편해. 중복된 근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의 두 해가 중복일 때, 이 차 방정식의 두 해가 똑같이 나올 때, 중복일 때의 x값을 우리가 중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럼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자, 중근이야. 그럼 중근은 어떨 때 생길까? 중근은 어떨 때 생길까? x값이 똑같이 나와야 돼. 그러면 곱해지는 애들이 똑같아야겠네? 곱해지는 애들이 똑같게 해야겠네? 여기 한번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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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떨 때 중근이 나오냐? 어떨 때 x값이 똑같이 나오냐면 요렇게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은 영, 요런 것처럼 완전 제곱식은 영, 이런 형태가 나온다면 해가 근이 중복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중근이라는 말이 나오면 완전 제곱식을 떠올리시면 되고요. 완전 제곱식이라는 말이 나오면 중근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언제나 그랬듯이 연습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간단한 연습 문제 보고 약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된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요, 구십오 페이지 문제 사 번과 비슷한 문제입니다. 자, 문제가 요거, 요렇습니다. 다음 이 차 방정식을 풀어라.
지금 우리 계속 x값 구하는 방법을 찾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오는 마이너스 사. 얘를 같이 봅시다. 얘 같은 경우 음, 자, 여기서 이제 왼쪽 마이너스 사를 보지 않고 왼쪽 좌변만 인수분해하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한쪽으로 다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 옆에 있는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사를 왼쪽으로 넘겨서 는 영을 만들어줘야 돼. 자, 이제 많이 했으니까 할 수 있겠지. 모르면 물어봐 주세요. 자세하게 얘기해 줄게. 자, 마이너스 사를 좌변으로 넘겨서 는 영으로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구는 영이 되겠죠. 어? 얘 좀 봐라. 여기 제곱, 얘도 삼의 제곱. 뭔가 제곱 제곱 형태야. 그리고 얘도 뭐셔? 그 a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요 형태에 맞추다 보면 이 파란색 부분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구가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x 더하기 삼의 전체 제곱은 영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삼은 영 또는 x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결국에 답은 뭐가 된다? x는 마이너스 삼 하나만 나옵니다. 얘는 중근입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너무 갑자기 넘어가서 모를라나? 여기 사이에 이게 숨겨져 있어? x 더하기 삼은 영. 요거니까 마삼 넘어가서 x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으십니다. 문제를 많이 같이 해봐야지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문제 이제 따로 풀 수 있어서요. 자, 이번엔 요거 한번 해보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얘도 계산을 해볼게요. 얘를 풀어라. x값을 구할 거야. 자, 요거 보고 어? 제곱이네 중근이네 바로 하시면 안 돼요. 뭐 먼저 해라? 먼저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 돼. 는 영을 만들어줘야지 인수분해해서 구할 수가 있거든. 자, 그래서 풀이. 자, 요 괄호도 풀어, 괄호를 먼저 풀어주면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일단 풀어야지 이제 육 엑스 빼기 삼 얘랑 계산할 거 아니야. 전개 각자 해보시면요. 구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 얘를 는 영으로 정리할 거야. 왼쪽으로 넘겨서 정리 각자 하세요. 하시면 구 엑스 제곱 빼기 십이 엑스 더하기 사는 영이 나올 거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얘 인수분해 하시면 아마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영이다 라는 거 인수분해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 인수분해를 했다면 x 구할 수 있겠지? 일단 완전 제곱식인 거니까 x는 하나 나올 거고 얘는 삼 엑스 빼기 이는 영일 것이고요. 그래서 x를 계산하시면 삼분의 이다. 얘는 중근으로 삼분의 이가 나올 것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막 인수, 전에 배웠던 인수분해도 나오고 전에 배웠던 일 차 방정식 계산도 나오고 막 그러지? 이렇게 연결 연결 되는 게 이제 중삼에서 포텐이 터진다 이렇게. 너무 재밌지 않니 얘들아? 자, 그래서요 이렇게 간단한 문제들 풀어보았는데 여기 중근 문제에서 이렇게 간단한 문제들만 나오지가 않아요. 자, 요 유형 한번 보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어. 자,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져요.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양수 a의 값과 중근은 뭘까요? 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샘플 한번 줄게요. x제곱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a로 할까? 는 영. 요런 문제가 나옵니다. 아, 이 문제는요, 교과서에 뭐 어디랑 비슷하냐면 구십오 페이지 문제 오 번과 비슷한 문제예요. 자, 이제 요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요. 어떻게 풀어야 될까? 갑자기 중근이고 a랑 중근을 구하래. 자, 여기서 힌트가 되는 말은 뭐냐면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중근을 가진다라는 얘긴데, 자, 우리 중근을 가진다. 중근 하면 뭐 떠올리라고 했어요? 그죠? 아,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다라는 얘기는 이 이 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은 영, 요런 형태구나 라는 걸 딱 알아차려야 돼. 그럼 이제 우리 뭐 하면 돼? 아, 요 이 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은 영 형태구나 라는 걸 딱 캐치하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완전 제곱식 했을 때 쓸 수 있는 인수분해 공식이 뭐였어요? 요거 많이 연습했었지? 그죠? 요거 플러스니까 만약에 이 x제곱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a라는 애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요 형태를 만족하게 된다면 얘는 어떤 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가 있어요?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겠죠.
요거 기억하시면 이제 문제 잘 풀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식이 이 모양을 만족을 하는지 한번 대응을 해봅시다. 자, x제곱이 보라색 a제곱이 되려고 해. 그러면 보라색 a에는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x가 들어가면 되겠지. 그 다음에 십 엑스가 이 에이비가 되려고 해. 근데 보라색 a 대신에는 x가 들어가면 되니까 보라색 b 대신에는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지 십 엑스가 될까? 그죠? 이, 오, 십이니까 보라색 b 자리에는 오가 들어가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시면요. 자, 요걸 이제 머릿속에 스케치 해놓고 풀이를 만약에 쓰게 된다면, 자, 이 x제곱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a라는 애는 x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오 더하기 a 요런 형태로 만들어 줄 수 있고, 보라색 a 자리에 x, 보라색 b 자리에 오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아이고. 자, 그러면 무시요. 우리 이 파란색 A, 검정색 A, 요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면 될 거야? 그죠? 요 자리에는 b제곱이 들어가겠지. 보라색 b는 뭘 넣으면 된다 그랬어? 오를 넣으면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양수 a 값은 b의 제곱, 오의 제곱인 이십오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끝내면 돼. 우리 또 뭐가 궁금하대? 양수 a 값도 궁금한데 중근이 뭔지도 궁금하대. 중근 어떻게 구하면 돼? 중복된 근이야. 그냥 x값을 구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만약에 a 대신에 이십오를 넣는다면 a 대신에 이십오를 넣는다면 얘 아까 어떤 식으로 인수분해 되겠다라는 걸 알아냈어요. 완전 제곱식인 x 더하기 오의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고, 얘는 x 더하기 오는 영, x는 마이너스 오다라는 중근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답을 쓰실 때는 뭐라고 쓰시면 되냐면 양수 a는 이십오고요. 중근은 마이너스 오입니다. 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는요, 어디서 보지 않았어? 놀랍게도 우리 인수분해 파트에서 완전제곱식 부분에 나왔던 문제 그대로 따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근하면 완전제곱식을 떠올리고 완전제곱식 하면 중근을 떠올리시면 돼요. 소리 나는 건 <laughs> 무시하세요. 자, 그래서 마지막 문제 같이 풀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엑스 제곱 빼기 에이엑스 더하기 십육은 영. 얘를 뭐야, 얘가 중근을 가질 때 양수 a의 값과 중근을 구하세요 라고 해. 그러면 중근 가진다니까 뭐 생각하면 돼? 아, 뭐다? 요 이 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은 영 형태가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야겠어요. 그럼 완전 제곱식 하면 뭐 생각해야 돼? 완전 제곱식 하면 인수분해 공식 일 번 생각해야겠죠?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비. 얘는 A 더하기 B의 제곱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 얘를 이용을 하시면 되겠다 라는 거 아까부터 보고 계시고요. 마이너스니까 이 밑줄 친 이 차 방정식이 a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요 형태를 만족한다면 얘는 a 마이너스 이거 등호다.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a 자리에 뭐 b 자리에 뭐가 들어간지 보시면 돼요. 자, a제곱 대신에 구 엑스 제곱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보라색 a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어떤 걸 두 번 곱해서 구가 돼? 삼, 삼, 구지. 그 다음에 뭘 두 번 곱해서 x제곱이 돼? x 곱하기 x는 x제곱이죠. 보라색 a 자리에는 삼 엑스가 들어가야 될 것이고 가운데는 모르니까 패스. b제곱이 십육이야. 뭘 제곱하면 십육이 돼? 사를 제곱하면 십육이 되죠. 아, 그러면 만약에 이제 a 자리에 삼 엑스, 보라색 b 자리에 사를 넣으면 우리가 원하는 양수 a 값이 뭔지 알 수 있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얘 이제 풀이 같이 써보시면요. 어, 예, 구 엑스 제곱 빼기 에이엑스 더하기 십육은요. 삼 엑스의 전체 제곱 빼기 에이엑스 더하기 사 제곱 요 모양으로 만들어야지만 완전 제곱식이 돼요. 근데 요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가운데 a가 어떤 숫자가 되면 돼? x는 있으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하면 되겠지? 세 개 다 곱하면 이십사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양수 a는 이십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여기서 끝? 아니지. 중근까지 구해야겠죠. 우리가 방금 뭐 한 거냐면 어, 요거를 그냥 바로 할게. 구 엑스 제곱 빼기 이제 a가 이십사라는 거 알았으니까 우리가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은 요런 식으로 돼야지만 a가 이십사여야지만 삼 엑스 빼기 사의 전체 제곱은 영 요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우리가 이제 x값을 구하고 싶어요. 그럼 뭐야? 삼 엑스 빼기 사는 영 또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여기 하나만 쓸게. 삼 엑스 빼기 사는 영이 나올 거고요.
요건 아까 안 했으니까 지금 하자. 자, x가 구하고 싶으면 왼쪽에 문자, 오른쪽에 숫자 넣는 건 아시죠? 요거는 쓰지 마세요. 자, 그럼 왼쪽에 삼 엑스 문자, 오른쪽에 마이너스 사 넘겨서 사. 우리가 원하는 x는 뭐다? 양쪽에 삼분의 일을 곱하면 삼분의 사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그래서 답은 뭐야? a는 양수 a는 이십사, 중근은 얼마다? 삼분의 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참 좋겠다. 자, 그래서 오늘 꼭 알아야 되는 건 뭐다? 요거. 중근은 뭐야? 이 차 방정식의 해인데 중복인 x값을 중근이다. 중복인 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복인 x값을 중근이라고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중근하면 뭐 떠올려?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 하면 뭐 떠올려? 중근. 오늘 이 중근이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